신도게요서 제5장 섭리에 관하여서 공부합니다. 섭리란 단어를 찾아보면 영어로 providence라고 하는데 그 라틴어로 providentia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보시고 준비하신다. 그러니까 미리 보시고 준비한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 대한 그 삶을 다 계획하시고 인도하신다면 실제 삶에서 성도들의 삶을 통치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죠. 그와 같은 하나님의 그런 통치하심 또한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는 것을 섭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밑에 보시면 만물의 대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가장 지혜로우시며 거룩하신 섭리에 의해 그의 정확무오하신 예지 또는 자유로우며 변함없는 자신의 뜻의 도모를 따라 가장 큰 것에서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들과 행위들과 그 일들을 보호하시며 지도하시며 처리하시며 통치하시어 그의 지혜와 능력과 공의와 선하심과 긍휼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시는데 다 미리 아시고 또한 뜻을 세워서 그것을 완성하시면서 크고 작은 것을 구별하지 않으시고 모든 피조물을 보호하시고 지도하시고 또한 처리하시고 통치하신다. 그것을 섭리라 정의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보시면 제1 원인이신 하나님의 예지와 작정과의 관계에서 제1 원인은 뭡니까? 이게 상당히 좀 철학적인 단어인데 만물이 움직이는 가장 큰, 가장 중요한 원인, 그게 바로 제1 원인이겠죠. 즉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작정을 다 하였습니다. 예정하신 거죠. 그것이 가장 큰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듯이 감리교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기 때문에 그것이 약간 예정된다는 것인데, 미리 아신 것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가 장차 벌어질 것이 약간 랜덤하게 벌어질 수 있다는 그러한 이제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장로교에서는 예지 예정을 따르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예정했다 그렇게 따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만사가 불변적으로 정확무하게 일어나지만 같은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이 제2 원인들의 성질을 따라, 제2 원인이 누군가요? 천사나 혹은 사람들이겠죠. 그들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만사가 필연적으로 혹은 자유롭게 혹은 우연히 되게 정돈하신다.
조건 단다면 그 인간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뭐 그러겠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한 대로 통치하지만 그 인간은 마치 뭐 그 이제 로보트가 이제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또 인간에게 베풀면서 그와 같이 통치하신다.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이기 때문에 모든 걸 통치하지만 그냥 뭐 사람이 그러니까 동물을 부르듯이 혹은 뭐 기계를 작동시키듯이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3번 보시면 하나님은 그의 통상 섭리에서 방편들을 사용하시나, 방편이란 것은 쉬운 말로 방법이겠죠. 어떤 도구나 수단을 쓰십니다. 근데 오히려 그것들 없이 그것들을 넘어서 또는 그것들에 대항해서 그의 기뻐하시는 대로 자유로이 역사하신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을 쓴다. 그래서 뭐 우리도 쓴다. 네, 그 표현이 틀린 건 아닌데 그런 표현을 강조하다 보면 그냥 우리도 하나님처럼 그렇게 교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방편들을 쓰지만 또한 그것들을 뛰어넘어서도 역사하신다. 자유로이 역사하신다. 요걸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밑에 문제 4번 보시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시고 주관하신다면 이 땅에 벌어지는 타락이나 죄에 대해서 그것도 하나님의 작품입니까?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지난번 대요리 문답 때 제가 잠깐 설명을 했는데, 자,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헤아릴 수 없는 지혜와 무한히 선하심은 그의 섭리에 잘 나타나지만 섭리는 최초의 타락과 천사들 및 사람들의 모든 죄악들에게까지 미치니 단순한 허용에 의해서만 아니라 다양한 처리에서 자신의 거룩한 목적들을 위하여 죄들의 가장 지혜로우며 능한 제한과 기타 정도 및 관할을 그것에 결합하였다. 좀 말이 좀 길어요. 자, 그 경우의 죄악성은, 자, 봅시다. 피조물에게서만 나오는 것이요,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니. 네, 이게 이 공부의 주요한 포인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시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죄도 하나님의 작품이냐 그랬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고 지들끼리 타락했고 지들끼리 불의한 길을 가도록 그냥 허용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실수라 혹은 하나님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인간을 스스로 자유롭게 내버려 두지만 그냥 그와 같은 타락과 범죄에 대해서 그냥 내버려 두신 거죠. 그래서 죄악은 피조물에게서는 만들어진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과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는 가장 거룩하시며 그 다음에 의로우셔서 죄의 조성자나 시인자가 아니시며 또 그럴 수도 없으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죄악은 그의 창조물도 아니고 그가 만드신 행위의 결과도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네, 이건 제가 그냥 이렇게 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죄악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면 죄악도 하나님의 작품이냐? 그건 아니고 인간이 스스로 지어낸 행위의 결과가 바로 죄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5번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특별히 성도들의 삶 가운데 왜 아픔이 존재하는가? 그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죠? 아픔도 계획하신 겁니까? 하나님 정말 너무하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자, 가장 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자기의 자녀들을 잠시 동안 허다한 시험과 그들 자신들의 마음의 부패에 내버려 두시나니, 구원받은 자녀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100% 완벽하지 않죠, 그죠? 종종 넘어지고, 아니, 종종이 아니라 매일 넘어지죠. 허다한 시험에 항상 부패에 넘어지는 것을 구원받은 백성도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시죠. 제가 지난번 설교할 때 예배 시간에 핸드폰 딱 켜면 전기가 한 10,000보트 탁 돌아가지고 정신이 번쩍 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하나님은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떻게 살든지 간에 하나님은 종종 내버려 두시죠. 자, 그 다음 볼게요. 그들이 전에 지은 죄를 인하여 그들을 징계하기 혹은 부패성의 숨은 힘과 그들의 마음들의 기만성을 깨닫게 하여 부패에 왜 내려두는가? 첫 번째 징계를 주는 거예요. 때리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마음에 잘못된 것을 깨닫게 만드시고 겸손해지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에게 뭡니까? 아픔과 고난도 또 주시는 거죠. 예수 내가 잘 믿었으니까 내 가정이 잘 되고 내가 지금 건강하지? 이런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삶의 아픔을 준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원조를 위하여 좀 더 긴밀히 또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기, 하나님을 잘 믿게 만드는 것이 삶의 고난 준 목적이라는 거죠. 그들로 하여금 장래에 죄 지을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대항하며 여러 가지 공의롭고 거룩한 목적들을 위하여 깨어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 가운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섭리하지만 삶의 고난도 부어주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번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불신자들을 어떻게 두시는가 봤더니, 그러면 지금 7번은 뭡니까? 그 이제 의인들은 왜 섭리 가운데 아픕니까? 그렇다면 6번은 불신자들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했을 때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그들의 전에 지은 죄들 때문에 눈 멀고 강팍해 하신 악하고 불경한 사람들. 근데 이게 이제 불신자라든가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자라 말할 수 있겠죠. 그들의 이해를 밝게 하고 마음에 역사하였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그에게 주지 않으실 뿐 아니라 은혜를 안 준 거죠. 은혜를 안 줬다고 왜 안 줬냐라고 따질 수는 없습니다. 그냥 안 받은 거예요. 때로는 그들이 이미 가졌던 은사들조차 거두시고, 은사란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렴풋하게 알고 있는 지식도 뭡니까? 나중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의 부패가 죄 짓도록 만든, 심지어 부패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하는 여러 대상들에게까지 그들을 노출시키기까지 하신다. 죄 있는 장소로 사람들을 이끌고 죄를 짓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강요하지 않지만 노출된 환경 가운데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또 그 위에 그들 자신들의 정욕과 세상의 시험들, 사탄의 능력에게 내어주시니 그것에 의하여 그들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방편들 아래서도, 그러니까 이제 그 바로왕이 10가지 재앙을 받잖아요. 그것은 애굽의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죠? 근데 스스로 뭡니까? 자신들을 강팍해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스스로 강팍해 했기 때문에 그 자유함에 대해서는 뭡니까? 자기들이 책임을 져야죠. 자, 7번. 하나님의 섭리는 일반적으로 모든 피조물들에게 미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가장 특별한 양식으로 교회를 보호하며 만사를 교회에 유익하도록 처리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교회를 그냥 내버려 두시냐? 그건 아니고 더 사랑과 은혜 가운데 보호하신다는 것을 얘기합니다.